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간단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믿음이 생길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믿음의 내용을 오늘 히브리서에 쉽게 설명했어요. 아주 쉽게. 믿음의 내용이 뭡니까? 일 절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세상 사람들은 거의 다 허상을 쫓아가거든요. 헛된 거. 근데 믿음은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뭐요? 증거니라. 또 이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그냥 나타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이 없이 어떻게 창조자 하나님을 인정하겠습니까? 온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걸 믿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이 임하면 창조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받는 이 시간 우리에게 창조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재창조의 축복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새롭게. 왜? 창세기 삼 장으로 타락된 고장난 인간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의 말씀으로 재창조시켜버리겠다는 거예요. 완전 회복시켜버리겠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오늘 믿음의 내용을 쉽게 설명했지. 오늘 본문만 봐도 하잖아요. 특히 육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자기를 찾는 자에게 뭐예요? 상 주시는 힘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기도하면은 반드시 응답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은 반드시 응답된다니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는 더 쉽게 설명했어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누구를 바라봐라? 예수를 바라봐라. 진짜 믿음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믿음의 대상입니다. 믿음의 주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봐라. 세상 바라보면 허상이에요. 육신적인 거 쫓아가 버리면 결국은 실패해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무익해요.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데 좀 필요하지만 결국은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비밀을 가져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먼저 자꾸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믿음이 생길 거 아닙니까? 성경 말씀에 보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니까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뭡니까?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그 이름을 믿어서 뭐 하려고? 생명 얻게 하려고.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말해주고 복음을 깨닫고 우리에게 그냥 생명이 아니죠. 영생 얻게 하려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요. 그래서 이 앞에 아름다운 전도자의 발걸음 아닙니까? 복음의 말씀을 전파해 주는 사람이 없어. 듣고 싶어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겨야 고백할 건데. 그래서 우리 발걸음이 복된 거예요. 그래서 치유의 시작은 특별한 방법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근데 또 저는 가만히 생각합니다. 찬송 참 좋대요. 찬송 불러버려라. 찬송 속에 얼마나 그 신앙 고백 하나님의 말씀이 잘 표현되어 있던가요? 기도 제목이 너무나 잘. 주여 지난밤 꿈속에 배웠습니까 주님? 잠자기 전에 삼십 분이 중요하다니까요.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아무리 문제가 많이 찾아와도 잠자기 전 삼십 분부터는 영적인 모드로 완전 바꿔야 됩니다. 모드를. 연속곡을 봤다 할지라도 그걸로 바로 자면 안 돼요. 절대로. 삼십 분 모드는 영적인 모드로 다 바꿔가지고 찬양도 부르든지 틀어놓든지. 요즘 뭐 스마트폰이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든지 주일 말씀을 묵상하든지 이래가지고 잠자리에 들기까지는 뭔가 좀 성령 충만한, 응? 그래 성령에 좀 가미라 좀 갖고 이 사람이 그래요. 여러분 스트레스 가지고 잠 봐요. 여러 가지 고민 가지고 잠자리 들어봐요. 잠도 제대로 못 들 뿐더러 꿈에도 나타나가지고 그놈의 스트레스가 말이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걱정이 그러든가 안 그러든가요? 그런다니까요. 근데 잠자기 전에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믿음 고백하면서 잠자리 들어봐요. 얼마나 좋은지. 꿈에도 전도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영적으로 상쾌하고 이럴 건데 온갖 고민과 스트레스 가지고 잠자리 제일 미련한 짓이에요. 부싸움 할다 할지라도 잠자기 전에는 영적인 모드로 여러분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의 분위기를 바꿔야 돼요. 우리 가정의 분위기를 잠자기 전에 물론 하루 종일 하면 좋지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 반드시 전에 말했잖아요. 수학 문제를 풀 만한 실력이 안 돼요. 잠자기 전에 풀어보라 그랬어요. 뭐 풀어? 근데 한 그룹은 풀지 말고 문제만 읽고 자라. 절대 풀지 말고 문제만 이렇게 이렇게 보고. 근데 희한하게 뒷날 시험을 봤더니 전날 풀어본 친구들보다 눈으로 읽고만 잔 친구들이 훨씬 더 많이 맞췄어요. 잠자는 동안 우리 뇌가 그 기억을 가지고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잠자기 전에 한 삼십 분 아니라 오 분, 십 분이라도 찬양하고 말씀 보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그러면 그게요 이십사 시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이십사 시 기도요. 잠자기 전에 실컷 부부싸움하고 기분 나빠가지고 에? 삐져갖고 잠자리 쑥 들었다. 무슨 이십사 시간 기도가 돼? 저 인간을 내가 그냥. 사람은 그래요. 제 말이 거짓말 아닐걸요. 근데 참 잠자기 전에 주님 바라보고 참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가 어쩌다가 이 복음을 깨닫게 되고 어쩌다가 저런 사람을 배우자로 만나가지고 어? 쉬지 않고 기도하게 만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나를 나되게 하신 하나님 말 안 그렇던가요? 여러분 남편이 다음에는 참 복덩일 겁니다. 제대로 깨닫고 보면 절대로 나하고 영적인 줄을 놓치지 않도록 하는 그 통로가 되어지 얼마나 감사해. 늘 깨어있으라고. 감사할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찬송을 부르든지 듣든지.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이게 굉장히 추웁니다. 잠자기 전에 행복한 시간을 꼭 하셔야 돼요. 깊은, 가능하면 깊은 속으로, 깊은 기도 속에, 깊은 말씀 묵상 속에, 깊은 찬양 속에. 요즘은 아파트들이 좋아가지고요. 크게만 안 부르면 저 뭐 거실에서 불러도 아무 이상. 우리 집에는 저녁마다 몇 곡씩 부릅니다. 잠자기 전에. 아, 찬양 부르고 합심기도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잠자리에 들어야죠. 그래서 제가 뭐 절대 뭐 연속극 보지 말라면 얘기 안 합니다. 저도 봅니다. 그놈의 태양의 후예인지 뭐인지 하여튼. 그러니까 제가 이실직고 합니다. 근데 꼭 보고 나면은 반드시 영적인 시간 갖습니다. 안 그러면요, 그게 남아요. 그게 남아있다니까. 어마어마한 손해예요. 저희 재밌게 자녀들하고 보고, 복음적으로 해석하고 포럼하고, 그리고 잠자기 전에는 말씀을 잠깐이라도 찬양을, 하나님 내게 주신 기도 제목을 붙잡고 놀라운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조금만 했다? 반드시 바뀝니다. 제가 요즘 바뀌었잖아요. <laughs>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반드시 치유받아야 될 부분이 있다. 오늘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치유의 시작, 말씀이에요. 특별한 방법 필요 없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완벽한지요. 정말로 살아있고 운동에 있는 말씀이 맞아요. 말씀 붙잡아야 돼요. 말씀 들으면 돼요. 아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해 보니까 요한 계시록 이렇게 돼 있죠. 이 예언의 말씀을 어떻게 하는 자? 읽는 자. 두 번째, 듣는 자. 세 번째, 지키는 자가 어쩐다고요? 복이 있다. 읽는 자, 설교자, 듣는 자, 예배자, 성도들, 지키는 자, 내 삶 속에 실제로 적용하는 자. 놀라운 치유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 자체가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잖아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덜 달다는 것을 조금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본 사람 느낄 거예요. 하나님 말씀 속에 이런 내용도 있었는데 내가 놓쳐버리고, 한 번씩 묵상해 보면 너무 감사하고, 어떨 때는 하나님 그 말씀이 오늘 내 삶하고 얼마나 딱 맞는지요 느끼지요. 너무나 정확하게 맞아요. 얼마나 하나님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지, 더군다나 성령께서 우리를 정확하게 말씀을 깨닫도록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말씀 붙잡으세요. 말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말씀과 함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삶이 말씀에 사로잡혀 버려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가버려야 돼. 성령이 이끌고 가버려야지. 그래서 에스겔서에 그랬지 않습니까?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왔는데 흘러가는 곳마다 다 살아났거든요. 처음에는 그 말씀이 어디까지 왔습니까? 발목에. 물이 발목에 있으면 내가 뭐 철벅철벅 어디가 막 따라다니죠. 근데 이제 조금 있으니까 무릎에. 허리까지 오면은 물이 흘러가는 물이 허리까지 흘러가면은 내 마음대로 안 되죠. 그때부터는. 나중에는 가득 채워버렸어. 그 말은 말씀에 가득 차가지고 말씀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 버려야 돼. 그렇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는 곳마다 말이에요. 강 좌우편에는 나무들, 꽃들이 전부 약재요. 강에는 고기가 돌아오고 어부가 돌아오고 모든 것이 다 회복되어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만 제대로 증거되어지면 영육간의 축복도 받는다 말이에요. 그래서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확신해야 돼요. 치유의 시작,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야 돼요. 말씀이 뿌리 내려야 우리 지난 과거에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뀔 것 아닙니까? 거의 많은 성도들이 말씀 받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여전히 문제 속에서 변화되지 않는 성도들의 특징은 뭡니까? 말씀을 붙잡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아요. 그 정도로 영적인 상태가 어려운 거예요. 도와줘야 됩니다. 말씀만 제대로 전달되어지면 어떤 사람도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는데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적용하는 이러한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입니다. 매일 하루하루 삶을 또 한 주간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더니 그 말씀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말이에요. 그래서 주로 이 부분은 저녁 시간에는 조금 아무래도 깊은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요. 그리고 아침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삶 속에 이 말씀이 적용되어지고 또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또 말씀이 내 삶을 인도해 가고 이러한 삶을 누려야 안 되겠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정확한지요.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성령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고 가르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얼마나 말씀이 정확하게 우리를 인도해 가는지 모릅니다. 바울도 그랬잖아요. 말씀에 사로잡힌 바 되어서 인도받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현장에서 그토록 우리가 원하는 이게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 성취. 그러면 우리 믿음이 자라나는 것 가장 좋은 게 이거 아닙니까? 물론 질병이 막 치유되기도 하고 무너졌던 산업이 회복되고 렘넌트가 학업이 회복, 그래도 믿음 생길 수 있는데 가장 성경적인 올바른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 성취되는 거예요. 어쩌면 말이에요. 내 수준과 전혀 상관없이 요셉이 노예라고 하는 수준이었는데 그 노예 현장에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에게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었는데 꿈을 정확하게 해몽하는 그런 지혜를 주었어요. 그 하나님이 달란트지요. 그 달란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일단 장관들 감옥에서 만났는데 꿈을 해석해줬죠. 바로왕에게 하나님이 사건을 만들어가지고 바로왕이 무서운 꿈을 두 번이나 연거푸 꾸었잖아요. 아무도 해석할 수 없어요.
근데 요셉은 만나자마자 뭐라고 합니까? 내가 당신 바로왕에게 답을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어서 바로 당신에게 평안한 답을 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 바로의 꿈을 정확히 해석해 버리죠. 이처럼 요셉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취되는 거예요. 누가 봐도 불신자 보디발이 봤다 그랬지 않습니까? 요셉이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말씀 성취의 증거가 왔어요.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삶 속에 말씀이 성취되십니까? 왜 확실히 대답을 못합니까? 말씀이 멀리 있습니까? 이번 한 주간 나의 베델을 날마다 회복하셨습니까? 대답소리가 영 시원찮네. 날마다 영적인 힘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셨죠? 그러셔야 돼요. 그렇게만 해도 금요기도회쯤 되면은 막 힘이 날 건데요. 그죠? 안 그러겠어요? 난 아무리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 전도하지 마세요. 전도하지 마시고 말씀 붙잡으세요. 그리고 영적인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전도하게끔 여러분을 이끌어 가실 겁니다. 나중에는 증거가 나타나가지고 도무지 말할 수 없는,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단계가 갈 때까지 꼭 참고 있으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말이에요, 한 주간 한 주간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성취시켜주고 이걸 누군가한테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야. 그런 마음이 들 때까지 꼭 참고 계시기 바랍니다. 안 믿는가 보네. 진짜 그렇게 될 건데. 그렇게 되어질 겁니다. 그래서 말씀 놓치지 마시고, 우리 뭐 다락방 강단은 뭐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아닙니까? 성경 육십육 권 속에 그 부분을 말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어쩌면 그 말씀 붙잡고 내 삶 속에 적용하면요, 딱 맞아요. 근데 계속 말씀 따라가는 사람은 삶에 적용하는 게 쉬워요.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말씀 성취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면, 그러면 아주 우리 삶이 평안하지요. 인도받는 이러한 분명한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치유의 시작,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읽어라, 내 삶 속에 적용해라, 붙잡아라. 순종하면 더 좋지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사실은 이제는 우리가 복음성구 삼십구 절만 가지고 이야기할게요. 백구 절 다 하면은 좋고요. 삼십구 절을요.
암송해 보세요. 주일 말씀은 뭐 당연히 붙잡는 거니까. 주님이 마태복음 사 장에 사십 일 동안 금식기도 했는데 마귀와 시험을 걸었습니다. 세 가지 시험 걸었잖아요. 떡처럼 빵처럼 생긴 돌 갖다 주면서 떡 만들어 먹어라. 그리고 성전 꼭대기 올라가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가 와가지고 탁 받들어 줄 거 아니야 말이야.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볼 건데 산에 올라가서 자기에게 경배해라. 이렇게 세 가지 시험을 했는데 주님이 그 세 가지 시험을 이기는 무기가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에요. 근데 그 믿음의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요한일서 오 장에 너희가 세상을 이기는 무기는 이것이니 너희 속에 있는 믿음이니라 그랬는데 그 믿음이 뭡니까? 뭐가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이잖아요. 말씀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대로 믿으면 됩니까? 말씀대로. 그러면 말씀이 내게 있어야죠. 말씀이 무기라고 했는데 그게 믿음의 주 내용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돼요. 하나같이 우리 주님은 그 세 가지 시험을 정확한 말씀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그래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원어에 보니까 하나님의 입김으로 된 것으로 말이에요. 하나님의 호흡으로 된 것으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뿐만 아니라 온전케 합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라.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삶 속에요, 조금만, 조금만 적어요. 여자의 후손이란 그 한 단어를요, 우리 렘넌트가 어떻게 깨달았다 하더라? 그렇게, 하여튼 뭐 이상하게 하와의 후손인 줄 알았다냐, 뭐 어쩐다냐, 뭐 하여튼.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해주고 이걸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리고 실제로 이게 영적인 싸움입니다. 아마 복음성구 삼십 개만 제대로 가지고 있어도 어떠한 문제가 와도 답날 거예요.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어요. 또 치유. 복음의 말씀이 제대로 이해되고 정말로 뿌리 내리면 치유될 겁니다. 지식적으로 아는 말씀, 그것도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믿음으로 우리가 붙잡게 되어지면 반드시 역사는 일어납니다. 믿음은 실상이라니까요. 증거 오게 돼 있다니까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많은 렘넌트들에게 많은 메시지를 주는 것보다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해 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렘넌트들을 우리가 선생님들이 상담하면서 정말 렘넌트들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제대로 알고 있을까? 말씀을 어떻게 붙잡고 있을까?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있는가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점검해 주면 또 도와주면 굉장히 치유 역사 일어날 겁니다. 틀림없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합숙 가면 집중적으로 하지 말씀만 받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오로지 말씀 받고 찬양 조금 하고 기도하고 그렇게만 해도 굉장한 답이 나는데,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고백하고 내 삶에 적용하고 되든지 안 되든지 하면은 분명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치유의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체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를 놓고 기도합니다. 정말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복이 있다고 했는데, 우리 강단에서 오직 복음만, 특히 우리 렘넌트 강단, 우리 태영아, 유치유, 아동부, 중고등부, 대학 청년, 우리 후대들의 강단에서 참 복음만이 증거되어져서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고요. 또 모든 성도들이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깊은 기도의 힘을 회복하고 영적인 힘을 회복하고 현장에서 말씀 성취를 체험하는 그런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공급되기 원합니다. 치유의 시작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실적으로 붙잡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강단에서 특히 우리 렘넌트 현장에서 살아있는 복음의 말씀이 정확하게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렘넌트들 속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고 듣는 자가 복이 있고 그 가운데 기록된 걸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설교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지구의 사역자를 축복하여 주시고 현장의 말씀운동의 사역자로선 귀한 일꾼들에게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경 육십육 권 속에 있는 그리스도 복음의 풍성한 비밀을 올바른 믿음의 내용을 올바로 전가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지며 심겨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깊은 묵상 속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들어가서 내 삶 속에 살았고 운동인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어지며 성취되어지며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